2020년 12월 19일 토요일 두 아들을 데리고 대구국제사격장으로 사격 체험을 하러 나섰습니다. 하필이면 오늘이 이번 겨울 들어 가장 추운 날씨여서 클레이 사격을 하기에는 무리였지만 계획했던 일이기에 예정대로 집을 나섰습니다. 먼저 매표소에 들러 신분을 확인하고 티켓을 끊었습니다. 클레이 관광사격장으로 가는 길에 매서운 칼바람이 불어닥칩니다. 그나마 실내는 비교적 따뜻해서 견딜만 했습니다. 조끼도 입고 귀마개도 하고 준비를 합니다. 사격장 안전요원으로부터 클레이 사격의 기본에 대해서 안내를 받습니다.
올라갈 수동으로 날려줄 거예요.
하지만 난생 처음 해보는 체험이기에 모든 것이 생소하기만 합니다.
아라고 신호하시면 돼요. 자세가 되고 준비가 되면은 아 하시면 돼요. 자.
큰 녀석은 백령도에서 해병대 복무를 마치고 지난 10월에 전역을 하였습니다. 막내는 올해 수능시험을 치고 대학 진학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드디어 실탄을 장전하고 사격을 시작합니다. 다른 사람이 쏘는 것을 보았을 때에는 대충 쏴도 맞을 것 같았는데 본인이 직접 사격하니 생각처럼 쉽지가 않습니다. 쏘는 쪽쪽 실중입니다. 견착과 조준에 대한 기초적인 내용을 모르니 총을 쏠 때마다 개머리판은 볼에서 떨어지고 갑자기 튀어나오는 표적에 놀라서 총이 표적을 훨씬 앞질러 가기 일쑤입니다. 각각 25발씩 한 라운드를 쏘는데 이쪽 저쪽 뛰어다니면서 촬영하기도 바쁩니다. 몇 발의 실중 끝에 드디어 명중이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25발 한 라운드씩을 쏘고 나서 보니 큰 녀석은 6발, 막내는 8발을 명중했습니다. 첫 경험치고는 무난하다고 할까요? 클레이 사격을 마치고 관광 권총 사격장으로 자리를 옮겼습니다. 큰 녀석은 9mm 글락, 막내는 스미스 앤 웨슨 38 구경 리볼버를 선택했습니다.
양쪽에서 10발씩 사격을 하고 있습니다. 과연 클레이 사격보다 좋은 점수가 나왔을까요? 드디어 각 10발씩 사격을 마쳤습니다. 다 쏘고 난 표적지입니다. 점수가 가관입니다. 다음에 또 한번 기회를 만들어서 사격 체험을 해보고 더 나은 점수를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